재 속에서 울리는 목소리, 십이 년간 봉인된 섀넌 멜렌디 사건의 진실. 천구백구십사 년 삼월 이십육 일 미국 애틀란타의 에모리 대학교 캠퍼스는 봄 기운으로 가득했다. 벚꽃잎이 흩날리는 교정에서 학생들은 미래에 대한 부푼 꿈을 이야기했다. 그 중에서도 섀넌 멜렌디는 단연 눈에 띄는 존재였다. 천구백칠십사 년 시월 이십 일 플로리다주 마이애미에서 태어난 그녀는 부모님과 여동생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다. 아름다운 외모뿐만 아니라 명석한 두뇌와 활기찬 성격까지 갖춘 그야말로 모든 이의 부러움을 사는 학생이었다. 섀넌은 어린 시절부터 자신의 인생에 대한 구체적인 청사진을 그리고 있었다. 그녀의 최종 목표는 미국 연방대법원의 법관이 되는 것이었다. 그 꿈을 이루기 위한 첫걸음으로 그녀는 여러 명문대의 합격 통지서를 뒤로하고 에모리 대학교 법학과를 선택했다. 매년 만 오천 달러의 장학금을 받으며 학업에 매진하는 그녀의 모습은 주변 친구들에게 큰 귀감이 되었다. 하지만 섀넌은 책상에만 앉아있는 학생이 아니었다. 그녀는 학비를 충당하기 위해 소프트볼 경기장에서 점수 기록원으로 아르바이트를 했고, 틈틈이 비정부 기구 엔지오 활동에도 참여하며 사회에 대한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우리 딸 섀넌은 언제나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있었고, 일단 목표를 세우면 반드시 이뤄내고야 마는 아이였어요. 어머니 이본 멜렌디는 딸에 대한 자랑스러움을 감추지 못했다. 그녀의 눈에 비친 섀넌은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빛나는 별과 같은 존재였다. 그날도 섀넌에게는 평범한 하루였다. 그녀는 아르바이트를 위해 학교 근처 소프트볼 경기장으로 향했다. 오후의 햇살은 따사로웠고 경기장의 함성은 평화로웠다. 점심시간이 되자 섀넌은 잠시 자리를 비웠다. 그것이 그녀의 모습을 본 마지막이었다. 그날 밤 섀넌의 룸메이트인 아테나 페레즈는 초조하게 현관문만 바라보고 있었다. 평소 약속 시간에 늦는 법이 없던 섀넌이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밤이 깊어질수록 불길한 예감은 짙어졌다. 다음 날 아침 아테나는 친구들과 함께 섀넌을 찾아 나섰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도시의 한 주유소 주차장에서 섀넌의 검은색 닛산 이사공 에스엑스 차량을 발견했다. 차문은 잠겨있지 않았고 열쇠는 시동장치에 그대로 꽂혀 있었다. 무언가 끔찍한 일이 일어났음을 직감한 그들은 즉시 경찰에 신고했다. 하지만 경찰의 초기 대응은 실망스럽게 그지없었다. 신고를 받고 현장에 도착한 경찰관은 대수롭지 않다는 듯 어깨를 으쓱했다. 젊은 여대생이 남자친구랑 어디론가 훌쩍 떠났을 수도 있죠. 며칠 지나면 돌아올 겁니다.
그는 이 말을 남기고는 기본적인 현장 감식조차 시행하지 않았다. 지문 채취도 주변 탐문도 없었다. 심지어 그는 섀넌의 친구들이 차를 직접 운전해 학교로 가져가는 것을 허락했다. 이 안일한 판단 하나로 범인이 남겼을지도 모르는 모든 잠재적 증거는 영원히 사라져버렸다. 이것은 훗날 이 사건을 최악의 미스터리로 만든 첫 번째 치명적인 실수였다. 딸의 실종 소식을 접한 섀넌의 부모님 루이스와 이본 멜렌디는 모든 것을 내던지고 애틀랜타로 달려왔다. 그러나 그들을 맞이한 것은 경찰의 냉담한 태도와 무관심뿐이었다. 경찰은 여전히 섀넌이 단순 가출을 했거나 자발적으로 잠적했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었다. 부모의 애타는 마음은 그 누구에게도 닿지 않는 공허한 외침처럼 느껴졌다. 그들은 절망감 속에서 직접 전단지를 만들어 돌리고 언론에 제보하며 딸의 행방을 수소문하기 시작했다. 딸이 납치되었을 것이라는 부모의 직감은 경찰의 무성애한 추측 앞에서 무력하기만 했다. 시간은 속절없이 흘러갔다. 섀넌이 사라진 지 십일 일째 되던 사월 육 일 에모리 대학교 교무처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다. 수화기 너머에서는 감정이 느껴지지 않는 낮고 차가운 남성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섀넌 멜렌디는 내가 데리고 있다. 그 말을 끝으로 전화는 매몰차게 끊겼다. 짧지만 섬뜩한 메시지는 순식간에 학교와 경찰을 발칵 뒤집어 놓았다. 단순 가출이 아닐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다. 사건의 심각성을 뒤늦게 깨달은 경찰은 부랴부랴 발신지를 추적했다. 전화는 학교에서 약 삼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한적한 도로변의 공중전화에서 걸려온 것으로 확인되었다. 수사팀이 급히 현장으로 달려갔지만 전화 부스에서는 그 어떤 지문도 발견되지 않았다. 범인은 자신의 흔적을 남기지 않으려 치밀하게 준비한 듯했다. 수사관들이 실망감에 발길을 돌리려던 바로 그때 한 경찰관이 공중전화 부스 아래쪽에 놓인 작은 물체를 발견했다. 그것은 손바닥만한 크기의 작은 천 주머니였다. 조심스럽게 주머니를 열자 안에서는 회색 접착 테이프에 칭칭 감긴 반지가 나왔다. 경찰은 즉시 멜렌디 부부에게 연락했고 반지를 본 그들은 오열했다. 그것은 분명 딸 셰넌의 반지였다. 딸이 살아있다는 희망과 함께 끔찍한 범죄의 표적이 되었다는 공포가 동시에 그들을 덮쳤다. 이 작은 반지 하나로 사건은 마침내 실종에서 납치로 전환되었다. 경찰은 대규모 수사팀을 꾸리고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했다. 그 후 며칠 동안 셰넌의 가족, 친구, 그리고 수많은 자원봉사자들이 애틀랜타 전역을 샅샅이 뒤지며 그녀의 흔적을 찾았다. 그러나 셰넌은 마치 연기처럼 사라진 듯 아무런 단서도 남기지 않았다. 수사팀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 셰넌이 마지막으로 목격된 소프트볼 경기장으로 향했다. 그들은 그날 경기에 있었던 모든 선수, 관중, 관계자들을 대상으로 탐문 수사를 벌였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점심시간에 자리를 비우는 셰넌의 모습을 봤다고 진술했지만 그 이후의 행적에 대해서는 아는 사람이 없었다. 그러던 중 몇몇 선수들의 증언에서 의미심장한 공통점이 발견되었다. 그날 경기의 심판을 맡았던 한 남자의 행동이 유독 이상했다는 것이다. 그는 경기에 집중하기는커녕 계속해서 점수 기록석에 앉아있던 셰넌에게 다가가 말을 걸었다. 그의 관심은 단순한 친절을 넘어선 집요하고 부자연스러운 수준이었다. 심지어 경기가 진행되는 중에도 그는 셰넌에게서 눈을 떼지 못했고 이로 인해 몇 차례나 경기의 흐름을 놓치기도 했다. 수사관들의 촉이 날카롭게 반응했다. 그 심판의 이름은 콜빈 그레이 힌튼, 당시 서른세 세의 한 항공사 소속 기계 정비공이었다. 경찰은 즉시 콜빈 힌튼을 소환했다. 조사실에 들어선 그는 지극히 평범해 보이는 중년 남성이었다. 그는 경찰의 질문에 차분하고 침착하게 대답했다. 셰넌에게 말을 건 것은 사실이지만 그저 가벼운 대화였을 뿐이라고 주장했다. 그는 경기가 끝난 후 점심시간에 곧장 집으로 돌아갔으며 그곳에서 유선전화로 몇몇 친구들과 통화했다고 진술했다. 경찰이 통화 기록을 확인한 결과 그의 말은 사실이었다. 셰넌이 실종된 것으로 추정되는 시간대에 그는 여러 차례 자신의 집 전화기를 사용한 기록이 남아 있었다. 이것은 그에게 완벽에 가까운 알리바이를 제공해 주었다. 수사관들은 그의 집을 수색했지만 의심스러운 점은 전혀 발견되지 않았다. 집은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었고 범죄의 흔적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다. 결정적인 증거가 없는 상황에서 단지 이상한 행동을 보였다는 정황만으로 그를 계속 붙잡아둘 수는 없었다. 경찰은 별다른 수학 없이 그를 풀어둘 수밖에 없었다. 힌튼이라는 유력한 용의선상이 떠올랐지만 사건은 다시 미궁 속으로 빠져드는 듯했다. 그로부터 육 개월이 지난 어느 날 밤, 힌튼의 이름이 다시 경찰 기록에 등장했다. 이번에는 실종 사건이 아닌 화재 사건 때문이었다. 그의 자택에서 원인 모를 불이 난 것이다. 힌튼은 보험사에 진공청소기 오작동으로 인한 화재라고 신고하며 보험금을 청구했다. 하지만 현장을 조사한 화재 감식반은 집안 곳곳에서 인화성 물질의 흔적을 발견했다. 단순 사고가 아닌 보험금을 노린 고의적인 방화일 가능성이 매우 높았다. 경찰이 방화 사건을 조사하던 중 힌튼의 한 이웃으로부터 충격적인 증언이 나왔다. 육 개월 전 바로 섀넌 멜렌디가 실종된 다음 날 새벽, 힌튼이 뒷마당에서 무언가를 태우며 아주 큰 모닥불을 피우고 있었다는 것이다. 이른 새벽부터 치솟는 검은 연기와 역한 냄새가 온 동네에 진동했다고 이웃은 회상했다.
이 새로운 단서는 수사팀을 다시 한번 힌튼의 집으로 이끌었다. 그들은 이번에야말로 무언가를 찾아내야 한다는 절박함으로 그의 집과 뒷마당을 샅샅이 파헤치기 시작했다. 그리고 마침내 이웃이 모닥불을 피웠다고 지목한 장소의 땅속에서 무언가를 발견했다. 그것은 여러 벌의 작은 사이즈 여성용 스웨터였다. 수사관들은 급히 섀넌의 가족에게 옷들을 보여주었지만 그들은 섀넌의 것이 아니라고 확인했다. 옷들은 힌튼의 아내가 입기에도 너무 작은 사이즈였다. 경찰이 옷의 출처를 묻자 힌튼은 태연하게 이전에 살던 집주인이 묻어둔 것 같다고 둘러댔다. 옷에서는 혈흔이나 다른 법의학적 증거가 발견되지 않아 그 자체만으로는 힌튼을 옭아맬 수 없었다. 하지만 수색은 계속되었다. 경찰은 뒷마당의 또 다른 구덩이에서 나일론 재질의 바지와 밧줄, 그리고 세제 등을 추가로 발견했다. 그의 집 차고에서는 섀넌의 반지를 감쌌던 것과 동일한 종류의 회색 접착 테이프 뭉치도 여러 개 나왔다. 모든 정황 증거가 화살표처럼 그를 가리키고 있었다. 하지만 그것들은 어디까지나 정황일 뿐이었다. 섀넌의 실종과 그를 직접적으로 연결할 결정적 한방이 부족했다. 결국 콜빈 힌튼은 방화 및 보험 사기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고 교도소에 수감되었다. 그러나 섀넌 멜렌디 실종 사건에 대해서는 불기소 처분을 받았다. 유일한 용의자가 다른 죄로 수감되자 섀넌 사건에 대한 수사는 사실상 중단되었다. 시간은 무심하게 흘러갔고 섀넌의 이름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서서히 잊혀갔다. 오직 그녀의 가족만이 꺼지지 않는 고통 속에서 기약 없는 기다림을 이어갈 뿐이었다. 세월이 흘러 이천오 년 콜빈 힌튼의 출소일이 다가오고 있었다. 이대로 그가 사회로 돌아온다면 섀넌의 진실은 영원히 묻힐 것이었다. 위기감을 느낀 검찰은 마지막 희망을 걸고 섀넌 멀랜디 사건 특별 재수사팀을 꾸렸다. 그들은 십이 년 전의 수사 기록을 처음부터 다시 꼼꼼하게 검토하기 시작했다. 수사팀의 시선은 모든 미스터리의 시작점이었던 반지가 담긴 천 주머니에 고정되었다. 십이 년 전 수사관들은 주머니에서 지문이 나오지 않자 더 이상의 추적을 포기했었다. 하지만 새로운 수사팀은 달랐다. 그들은 주머니 자체의 출처를 추적하기로 했다. 끈질긴 탐문 끝에 그들은 해당 천 주머니가 조지아주에서는 단 한 곳의 제지회사에만 독점적으로 납품된다는 사실을 알아냈다. 수사관들은 곧장 그 제지회사를 찾아갔다. 그리고 회사의 판매 기록에서 결정적인 정보를 찾아냈다. 그들은 이 주머니를 오직 단 한 곳의 고객에게만 판매하고 있었다. 바로 콜빈 힌튼이 기계 정비공으로 일했던 항공사였다.
항공사 관계자는 이 주머니가 주로 작은 항공기 엔진 부품을 담아 운반하는 용도로 직원들에게 지급된다고 확인해 주었다. 십이 년 전 초기 수사 당시 경찰은 힌튼의 사무실 책상 서랍에서도 이와 똑같은 주머니 여러 개를 발견했었다. 당시에는 그저 흔한 물건이라 생각하고 지나쳤던 사실이었다. 수사팀은 힌튼의 책상에서 발견된 주머니와 셰넌의 반지가 담겨있던 주머니를 국립법의학연구소로 보냈다. 현미경을 통한 정밀 분석 결과는 놀라웠다. 두 주머니의 직물 종류, 섬유 구조, 그리고 직조 방식까지 모든 것이 완벽하게 일치했다. 십이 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범인과 피해자를 잇는 첫 번째 연결고리가 마침내 모습을 드러낸 것이다. 수사팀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그들은 다음 증거물인 회색 접착 테이프에 주목했다. 힌튼의 차고에서 발견된 테이프 뭉치와 셰넌의 반지를 감쌌던 테이프 조각을 비교 분석했다. 예상대로 두 테이프는 동일한 제조사에서 생산된 같은 제품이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했다. 누구나 살 수 있는 흔한 제품이었기 때문이다. 바로 그때 분석을 진행하던 법의학자가 현미경 속에서 무언가를 발견하고는 숨을 삼켰다. 찾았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흥분으로 떨리고 있었다. 두 테이프의 끈적한 접착면 모두에서 아주 미세한 금속 입자들이 다량으로 발견된 것이다. 육안으로는 식별조차 불가능한 먼지처럼 작은 입자들이었다. 정밀 성분 분석 결과 이 금속 입자들은 항공기 부품 제작 및 수리에만 사용되는 특수 합금으로 밝혀졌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 합금이 사건 발생 당시 콜빈 힌튼이 근무하던 항공사에서 제트 엔진을 도금하는 데 독점적으로 사용하던 물질이라는 점이었다. 일반인은 절대로 접할 수 없는 오직 그 작업 환경에 있는 사람의 소지품에서만 나올 수 있는 물질이었다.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순간이었다. 힌튼은 항공사에서 가져온 천 주머니에 셰넌의 반지를 넣었다. 반지를 접착 테이프로 감쌀 때 그의 옷이나 손에 묻어있던 작업장의 미세 금속 입자들이 테이프에 옮겨 붙었다. 그가 공중전화 부스에 버리고 간 작은 주머니와 테이프는 십이 년 동안 침묵하며 자신이 누구의 손을 거쳐왔는지를 똑똑히 증언하고 있었던 것이다. 검찰은 이 새로운 증거들을 바탕으로 콜빈 힌튼을 살인 혐의로 기소했다. 시신도 범행 현장도 자백도 없는 살인 사건에 대한 재판이 시작되었다. 조지아주 역사상 전례가 없는 재판이었다. 이천오 년 열린 법정, 콜빈 힌튼은 끝까지 자신의 혐의를 부인했다. 그의 변호인단은 모든 증거가 정황에 불과하며 직접적인 증거가 없다고 강하게 맞섰다. 하지만 검찰은 십이 년간 축적된 증거들을 체계적으로 제시하며 배심원들을 설득했다. 그의 수상했던 행적, 의심스러운 알리바이, 방화 사건, 그리고 마침내 발견된 법의학적 증거들이 하나의 거대한 그림을 완성해 나갔다.
천 주머니의 출처, 접착 테이프의 미세 금속 입자, 이 두 가지 과학적 증거는 그 어떤 증언보다도 강력하게 힌튼을 범인으로 지목했다. 마침내 배심원단은 만장일치로 유죄 판결을 내렸다. 콜빈 힌튼은 살인죄로 종신형을 선고받았다. 법정에 앉아있던 섀넌의 부모님은 서로를 부둥켜 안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다. 십이 년간 가슴에 묻어두었던 한이 터져나오는 순간이었다. 모든 항소가 기각된 후 이천육 년 칠월 콜빈 힌튼은 마침내 입을 열었다. 그는 자신의 모든 범죄를 인정하고 십이 년 전 그날의 끔찍했던 진실을 털어놓기 시작했다. 그의 자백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잔혹하고 치밀했다. 힌튼의 말에 따르면 그는 원래 그날 다른 여성을 성폭행할 계획을 세웠다고 한다. 하지만 약속이 갑자기 취소되자 그는 새로운 범행 대상을 물색했다. 그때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이 바로 소프트볼 경기장에서 밝게 웃고 있던 섀넌 멜렌디였다. 그는 즉석에서 섀넌을 자신의 새로운 사냥감으로 정했다. 경기 내내 그는 의도적으로 섀넌에게 접근해 환심을 샀고 경기가 끝난 후 함께 점심을 먹자고 제안했다. 아무것도 모르는 섀넌은 그의 친절한 제안을 수락했다. 식사를 마친 후 힌튼은 섀넌을 경기장으로 데려다주는 대신 일부러 다른 길로 차를 몰았다. 길을 잘못 든 것 같네요 라고 변명하던 그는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난다며 고통을 호소했고 섀넌에게 대신 운전을 해달라고 부탁했다. 섀넌이 운전석으로 옮겨 앉는 순간 힌튼은 뒷좌석으로 몸을 옮겨 미리 숨겨두었던 칼을 꺼내 그녀를 위협했다. 공포에 질린 섀넌은 그의 협박에 따라 차를 그의 집으로 몰 수밖에 없었다. 집에 도착한 힌튼은 섀넌을 밧줄로 묶었다. 그는 나는 단지 당신의 차를 훔치고 싶을 뿐이다. 차를 팔면 바로 풀어주겠다고 말하며 그녀를 안심시키려 했다. 그 후 그는 태연하게 거실로 내려가 유선전화로 자신의 아내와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었다. 자신이 집에 있다는 완벽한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해서였다. 알리바이를 만든 그는 섀넌을 집에 묶어둔 채 밖으로 나가 그녀의 차를 주유소 주차장에 버렸다. 누군가 차를 훔쳐가게 만들어 경찰의 수사에 혼선을 줄 계획이었다. 그는 일부러 차문을 열어두고 열쇠를 꽂아둔 채 현장을 떠났다. 집으로 돌아온 그는 섀넌의 결박을 풀고 그녀를 성폭행했다. 그날 저녁 그는 동생 가족과 영화를 보러 갈 약속이 있었다. 그는 외출하기 전 섀넌이 도망가지 못하도록 다시 수갑을 채우고 밧줄로 묶었다. 그리고는 차만 팔리면 정말로 풀어줄 테니 걱정 말라고 거듭 약속했다. 힌튼은 섀넌이 내내 놀라울 정도로 침착했으며 감정적인 동요를 보이지 않았다고 진술했다. 밤 열 시 삼십 분경 영화를 보고 집으로 돌아온 그는 잠들기 전 다시 한번 섀넌을 성폭행했다.
새벽 두 시쯤 잠에서 깼습니다. 침실 밖으로 나가보니 그녀가 바닥에 누워 있더군요. 저는 그저 그녀를 빤히 쳐다보며 서 있었어요. 어떻게 저 여자를 죽일 수 있을까 그 생각만 했습니다. 바로 그때 그의 눈에 옷장에 걸려있던 넥타이가 들어왔다. 그는 넥타이를 집어들고 조용히 섀넌에게 다가갔다. 그녀는 제가 바로 옆에 서 있는 줄도 몰랐을 겁니다. 저는 순식간에 그녀에게 달려들어 넥타이로 목을 감고 힘껏 조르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 그녀의 몸부림이 멈췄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빨리 끝나더군요. 너무 순식간에 일이 벌어져서 저도 덜컥 겁이 났습니다. 이후 한 시간 반 동안 힌튼은 소파에 앉아 있거나 집안을 서성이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마침내 그는 섀넌의 시신을 뒷마당으로 옮기기로 결정했다. 새벽 여섯 시경 그는 마당에 나무 판자들을 쌓아 올리고 그 위에 시신을 얹은 뒤에 불을 붙였다. 불길은 몇 시간 동안이나 타올랐다. 오후에 그의 아내가 집에 돌아왔다. 뒷마당에서 재를 치우고 있는 남편의 모습을 본 그녀가 이유를 묻자 힌튼은 내일 정원사가 오기 전에 마당을 좀 정리해야 해서 라고 둘러댔다. 그는 타고 남은 재, 즉 섀넌의 유해를 커다란 봉투에 담아 인근 배수로에 모두 쏟아버렸다. 한 젊은 여성의 빛나던 꿈과 미래가 한 줌의 재가 되어 사라지는 데에는 채 하루가 걸리지 않았다. 그리고 그 끔찍한 진실이 세상에 드러나기까지는 무려 십이 년이라는 긴 세월이 필요했다. 콜빈 힌튼 사건은 시신이나 명확한 범죄 현장 없이도 오직 법의학적 증거만으로 살인죄 유죄 판결을 이끌어낸 조지아주 최초의 사례로 기록되었다. 그것은 과학의 승리이자 결코 포기하지 않았던 사람들의 끈질긴 노력 끝에 마침내 재 속에서 울려 퍼진 섀넌 멜렌디의 마지막 목소리였다.